일리오스 하면 뷰티 형 저것만 한단 말이야.
낙사할 것 같은데. 근데 뷰티 형이랑 같은 팀이야. 내려가, 뚜뚜야.
안돼 안돼, 뷰티 형 일리오스 하면 루시오만 하신단 말이야.
아나 <laughs>
아,
야, 표현은 안 해.
안돼. <laughs>
아, 아. 어, 저 여기 아닌가요?
너 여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탱딜.
해요? 어,
어, 나 안경을 안 써. 잘 안 보인다.
아,
형님 빨리, 형님 빨리 쓰세요 빨리.
나 이거 일라하고 이거 일라만 하고 교실 갔다 올게.
오케이. 아, 뭐하지? 겐지 해야 돼. 겐지 해야지. 프레임 안 떨어져? 모자요?
음, 나 안 떨어지는데?
아니, 모자요 아까 떨어진다 해갖고.
아직까진 괜찮아. 어, 괜찮아진 것 같아.
난 지금 이백오십, 육십 나오는데.
주영이 형, 형은 컴퓨터가 좋으니까 안 떨어지죠.
위도우 반피 모르겠고.
확인.
힐 밴 둘.
녹화.
나이스.
어, 뭔데 뭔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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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가려. 맥클 왼쪽 혼자.
나 통화? 야, 거점 안 먹니?
믿고 있었습니다.
힐 한 방만, 위도우 힐 한 방만.
아, 죽었어. 디바가 아까 뺏어 먹었어. 어, 나 잔다.
아나 왼쪽에, 아나 왼쪽에. 나왔다.
나 이거 힐 밴 때문에 좀 빠졌어.
이 층 먹고 그냥 천천히 때려. 어그로, 어그로 분석해.
어, 힐 밴 많다.
나이스.
메르시카.
얘도 훅 타고.
맥크리 필, 나이스.
라인 반피. 아나 반피. 아나 개피. 아나 컷 나이스. 여기로 들어와. 오, 나이스.
위도우 사, 상, 상부에 있다.
나 총알?
위도우 개피.
아이고, 힐 들어갔는데 아까 헤드 맞았어.
떨어졌다. 뒤에 위도우 힐 한 번만 주세요. 오케이.
<laughs> 못 맞췄어.
와, 헬메이! 나이스.
나 뽕 있어.
네, 저도 있어요.
어, 우리 라인 죽는다.
어, 어, 우리 빠꾸 하자.
나 이거 들어올 때 써야 될 것 같은데?
죄송해요.
네.
위도우 머리 한 대.
자리야 방벽이 뭐 빠져야 되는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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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저기 있다. 내가, 야, 나 죽을 것 같다.
라인, 라인이랑 아나, 라인이랑 아나.
뽕 줄게.
네, 주세요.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 나 망치 맞았다.
진짜 아나 반피.
아, 안 돼!
아나 수면 빠졌어요. 아나 반피. 아이고.
아, 궁각 오졌는데, 이거.
위도우 왼쪽 끝에 있어.
그니까. 아, 마지막에
아, 좋아.
안 돼.
에임이,
My ultimate.
아, 마지막에 위도우, 아, 또 힐도 못 주고.
오케이. 다시, 다시 가요.
뭐, 일단 라인한테 뽕 하면 줄게.
다시 가요.
뭐야, 저거.
일단 칠십이 퍼센트까지 아주 잘 먹었습니다.
위도우 왼쪽에 있었어.
하게.
맥크리 왼쪽에 혼자.
오른쪽으로 옮겼다.
왼쪽 맥, 왼쪽 맥르시 자리야.
아, 어, 맞네. 그다음에 같이 할게. 이거 그냥, 그냥 먼저, 먼저 갈게요.
위도 형, 형 위도 오른쪽에 있어.
나 이거
위도 오, 오른쪽.
메르시
어, 아파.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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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다 먹었어요. 아, 나이스.
메컷 메컷.
아나 개피.
안돼.
아나 안쪽에 개피.
아이고.
까비.
아, 에임이 안 되냐.
위도는 잘라놨어.
오케이 오케이. 위도 없고 이거 바로 가면 될 듯.
위도 정면.
확인.
맥 반.
자리야, 왼쪽에 혼자. 자리야, 자리야 잠깐 빠졌어요. 자리야 반피.
아나 반.
맥크리 혼자.
나 총알?
아, 이거. 아나 반, 메르시 반. 상대 힐러 완전 뒤로 밀렸어요.
나이스.
라인 컷.
아나 그냥 빠졌고.
아, 너무 아파요. 나이스.
줬어 줬어. 나 총알이야.
저 위도 잡아야 돼. 개피, 개피.
안돼.
너 개피야?
진짜 치면 죽어.
맥크리 반피, 맥크리 개피.
칠 수 없어.
하.
아, 홀리.
아, 막았는데?
어, 이거.
네, 못 막았.
아이고. 뒤로 빼죠. 쭉쭉. 쭉쭉. 오케이, 쭉쭉.
아, 깜짝.
괜찮아, 괜찮아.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오케이, 구십구, 구십구.
나 뽕 찼어?
네. 공건 가면 끝납니다. 망치 없고. 상대 망치 없고, 뽕, 뽕 쓰지 않았어요, 방금?
뽕도 썼어요.
오케이, 뽕 없고. 자탄 안 썼죠, 이거.
네.
저 자요.
맥크리 왼쪽에 혼자, 맥크리 왼쪽 혼자.
돌아와 볼게요.
아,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위도.
이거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비엠, 비엠 들어갈게요, 이거.
어.
들어가야 돼. 진짜 들어가야 돼. 사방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명 잘랐다.
뭐야, 어, 어딨어, 어딨어?
아, 뭐야.
왜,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위도 왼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확인, 확인.
옛날에 있는데.
뭐야. 메르시랑 같이 있어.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메, 메, 메르시 반피.
메르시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메르시 필. 위도우 못 잡아? 아, 잡았다.
아, 형!
<laughs>
아, 사람 못 믿으시네.
어, 못 믿어, 니 겐지. <laughs>
이게 열다파.
끝이.
니 저번에 나한테 영혼까지 털리고 <laughs> 너 딜러 내리고 탱커 한다고.
아, 뭘 또 영혼까지 털려요. 형 우주까지 털려.
<laughs> 어? 안 돼. 너 내가 하면은, 나랑 하면은 너, 너 오버워치 뭐 접는다 어쩐다 그 소리 나올 거야.
취하다 너네 둘 다.
<laughs>
어이씨.
네.
최고점 몇 점?
야, 네가 그 네가 그 최고점이냐?
이거 한번 해볼까?
<laughs> 사실대로 얘기해봐. <laughs>
에?
이거 이거 위에 부시지 마. 아, 너무 빨라.
몰라, 부셔, 부셔버려.
뭐야?
겐지, 겐지. 오리사, 호리사.
이거
와, 뭐야?
어, 어, 짤.
안 돼!
나이스.
사 대 사, 사 대 사.
부활 빠진다.
사 대사, 사 대사.
부활 빠졌다.
사 대사.
맥크리 반피.
모자, 아, 이거.
겐지 왼쪽.
이거, 이거 반복 빨리 깨주세요. 오리사 컷.
애매하네.
나, 뭐야, 리시 없어서 나도 그냥
아, 힐이 그냥.
맥 반.
바티 할게.
오케이, 오케이. 백반.
메르시 반.
백반석. 계속 그냥 거점, 거점 싸움 하면 돼요.
겐지 뒤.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겐지 뒤 반피.
빠졌어, 빠졌어.
아나 수면 빠지고. 거점 계속 비빌게요, 이거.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여기로 들어오면 이길만한데? 이거 오리사님 살짝 들어와주셔도 돼요, 그러면.
살리고.
오리사 필.
아, 아,
<laughs>
아, 죽었는데.
어, 이거, 뺏길, 안 뺏길, 안 뺏길 수 있네.
이거 들어가셔도 돼요. 그냥.
아, 뭐, 겐지 그만 점프해.
아니 앞에 탱들이 힐을 먹어. 이거 좀만 뒤로.
이거 방벽, 아,
비엠, 비엠 저 주실 수 있어요, 이거?
아, 진짜. 아! 터졌어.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아 개피였는데. 안전하게 다음에 가자.
오케이. 삼십 퍼센트? 충분, 충분. 오십 퍼센트까지 딱 주고.
부활 받았다.
오케이. 부활, 부활 없고. 힐 밴만 야무지게 들어가면
상대 저희 겐지 안, 안, 안 빠져왔어요.
게임 끝난다.
호그
호그 왼쪽.
왼쪽에
왼쪽 호그 있다.
상대 튕기는 상관 없어요.
겐지 반사 없고.
겐지 필.
우리 겐지 어딨어?
자, 여기 있어요. 피엠 주실래요, 지금?
앞에 있어요.
감싸, 감싸, 이거.
어, 뭐야! 아니, 누가 이렇게 다 밀어?
와, 왜 다 밀려내냐?
누가 이렇게 밀어?
뭐야. 아, 나 좀 들어가고 싶어.
야, 호그 호그.
나이스.
아니 내려.
오른쪽 겐지 겐지 겐지. 잔다. <laughs> 죽여! <laughs>
<laughs> 어디 도망가려고?
아니, 겐지 궁 쓴데 누가 자꾸 상대 호그랑
막 밀었어. 나 수면총도 어디 밀려가지고.
한, 하나님, 하나님.
이거, 그래가지고 위로 바로 올리긴 했는데.
너무한 거 아이가. 어. 오케이, 위도우 궁 일단.
아, 내가 왼쪽으로 빠져. 다음에 아니 이거 낙사 왜 이렇게 당하냐 나.
어, 뭐야? 아, 긁혔다. 아, 까비.
어우, 너 잘하네 오늘.
일단 피, 어, 이거 방벽 깔면서 버티죠 그냥.
버틸 수 있어.
어, 불사 불사 벽에 깔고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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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못 해먹겠네.
죽어도 되니까 죽어도 되니까.
아이고.
오케이, 용검 빠지고.
뽕도 빠졌어. 뽕 잘못 들어갔나 보다.
겐지 필. 아,
나이스.
근데 우리 것 가져왔네.
아, 너무 아프고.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우리 일단 내가 혹시
이거 파.
방벽 조금만 앞에 앞에 깔아. 오케이, 나이스.
나 뽕 있어?
네, 확인.
호구만 피해. 호구 개피.
들어갈게요.
겐지 필.
레킹볼 왔어요?
레킹볼, 레킹볼, 낙사 조심.
힐
나이스.
나 너무 등한시하네. <laughs> 힐 안 주시네.
미안해, 내가
<laughs>
역시 역시 위도우는 고독하지.
뒤를 못 봐.
윈스턴, 윈스턴 호그. 이거 그냥 우리 뒤에서 뒤에 뒤에 뒤, 뒤로 와요. 뒤로 뒤로.
다음에
아이고, 뒤로 뒤로. 방벽 깔고 그냥 정면 대치하면 돼요.
겐지 반.
많아.
메르시 반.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윈스턴.
윈스턴 돌고 오른쪽. 윈스턴 오른쪽 있지.
야, 씨.
네!
아, 뭐야.
야, 윈스턴 개피.
아
안돼, 장기행님. <laughs>
이길 수 있나?
제발. 아, 까비.
일단 팔 아이고
까비 까비.
진다.
나 풀어줄 거 보고 하는 거야.
아, 힘들어.
<laughs> 왜 때려? 때렸지. <laughs> 이걸 이렇게?
왜 또 맞았어?
또 맞았어.
아, 맥크리 맥크리 때문에 둔피를 못하겠네.
아!
다 막아줄게.
야타 한 번만 해볼게.
가자.
내가 조화 고정해줄게.
오케이. 아, 지가 밀어버려서 마음이 안 좋구만.
이거 왼쪽, 왼쪽에 뜨는 거 하더니 왜 안 해?
왼쪽에 뜨는 게 뭐야?
그거 프레임 떨어진다고 안 하는 것 같아.
아, 오케이.
떨어지는 사람이 있나봐요.
내가,
트렌님 무는 거 말씀해주시면 그냥 그거 마카 치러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똥컴이라 그래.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맥크리?
왼쪽에 라인 혼자인데?
라인 혼잔데?
맥크리 자꾸 옆으로 돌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자 라자.
맥크리 정면.
겐지 부조화.
나이스 이벤!
아, 뭐야?
아, 힐 줄라 그랬는데.
아,
겐지 부조화.
거점, 거점 가도 될 듯?
겐지 보조 확인. 겐지 개피. 아이 까비.
천천히.
자리야 자리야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어, 아나 들어가면 안 돼.
라인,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컷.
보자.
나이스. 형 없다.
라인 좋아, 잠깐 줄게요.
겐지 보는 중. 겐지 위로 올라왔고
이거, 이거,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겐지 반피.
이거, 메, 메리, 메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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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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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몇 짤?
아, 총알?
아나컷.
아나 컷.
멜시, 멜시, 멜시.
라인 반피.
멜시 컷.
뒤에 겐지.
나이스.
정면, 정면에 자리야, 개, 빨개. 잡아야 돼, 이거.
부조화, 부조화.
정면에 자리야 따게 확인. 나이스.
아, 잡았어.
나 뻥 쳤어.
네, 확인.
나, 털도 있어.
저 초반에 죽어갖고.
오른쪽에.
하나 자르고 올게.
나이스.
아, 오히려 안 해. 하필 붙은 게.
아!
아이고.
그래, 개핀데.
이거 이거 이 층에서 못 걸릴게요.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게 힘들었네. 아나님 혹시 힐 가능?
아이고, 아파라.
뱀 저 되나요?
나 죽었어.
안 되죠?
어, 겐지 용검 쓰고 와, 와가지고 안 돼.
사십 퍼센트 먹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나 펄스 씨.
자탄 박힐 것 같긴 한데 겐지 여기 지금 빠져있어요.
디바 아직 안 왔어요.
오, 아파.
갑시다.
방벽 조금만 채울게요.
피엠 저 보이나요?
겐지, 겐지 오른쪽.
겐지 부조화.
앞으로 긁어, 그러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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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자리야 좀 더 자리야 개피.
조용히대로.
피엠!
아 못 먹었다.
와, 이거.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laughs>
우리 공 너무 많이 썼는데?
거점부터
와, 따 궁 몇 개야? 다 여섯 개. <laughs>
다 썼네?
<laughs> 존나.
육궁 뭔데?
아니야, 난 자탄이 어쩔 수 없었어.
음악 너무 세트였다.
<laughs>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쟤네들 우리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여섯 개 쓴지 모를 거야.
<laughs>
힐 밴.
착지 연습.
윈스턴 아니야?
라인 부조화.
이동이 빠졌지?
야, 맥크리 나 잡으러 온다.
윈스턴 윈스턴 점사 윈스턴 점사.
맥크리 반피.
아이고.
라인 부조화.
죄송해요.
아이고, 겐지 왔네.
최대한 비비자.
이거 혹시 가능?
최대한 오케이.
아 그래 안 된다.
루슈 해야 되나? <laughs>
한번 비벼주고 없는 척. 아, 나!
아, 지 궁 없이 밀려가지고 아깝네.
아, 질풍이라도 긁어줄걸. 안 긁을걸. 나이스.
윈스턴 나이스.
막상 막하구만. 아, 근데 저희 상대 뽕감 타이밍인데.
갑시다. 이 층 겐지. 저, 자, 이거 제가 견제 할게요. 겐지 반피. 겐지 찐개피. 뭐야, 윈스턴. 윈스턴 반피? 윈스턴 개피? 갑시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아,
아이고.
아, 떨어졌다.
아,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짧아?
이거 그냥 막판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즐거움 중.
<laughs> 이 새끼 겁나 쫓아오네. <laughs>
아, 이거, 이거 막판도 안 돼, 이거.
안 돼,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비벼줘.
아, 못 비비겠다.
아무나. 안 돼.
오케이.
까비.
아이, 우리도 아무것도 못했네.
나가 그 다음에.
와, 애쉬가 그거 바로 쓰네?